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하타케야마 YA M eight 쉘라무브 타입의 포수미트입니다. 디자인은 M eight 미트답게 상당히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손등은 하타케야마의 쉘라무브, 멋스러운 쉘라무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묵직하면서도 튼튼함이 느껴지는 포수 미트이고요. 펠트는 두툼합니다. 두툼해. 근데 그 두툼함에 비해서 생각보다 그렇게 막 딱딱하거나 하드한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빵빵하다 보니까 힘이 느껴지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미트 자체가 막 되게 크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엠 팔의 기본 사이즈의 그 느낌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, 포수 미트의 기본적인 그 사이즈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좀 빠른 공을 던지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그 공을 받으면서 쓸 미트이기 때문에 너무 부드럽지는 않고 움직임에 초점을 두고 작업할 예정이고요. 너무 부드러우면 또 이렇게 공 잡을 때 이렇게 살짝살짝 밀리면 좀 그래서 힘있게 받쳐줄 수 있도록 좀 힘을 살려놓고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빨간 색깔이 좀 진하게 들어간 강렬한 빨강이고요. 끈피는 검정이 적용되었는데 검빨 배색으로 멋스럽고 튼튼하고 안전해 보이는 제품입니다. 매장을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 작업을 해주셨고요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. 제가 영상에서 특별하게 변한 게 없다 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, 그게 길들이기를 안 했다는 말로 오해하실까봐 조금 <laughs> 조심스럽긴 합니다. 길들이기를 안 했다는 게 아니라 그 모양을 유지한 상태에서 잘 움직여지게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글러브도 마찬가지로 엠 팔 디자인에 맞게 특별하게 막 틀거나 이런 거 없이 딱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아주 스탠다드하게 이렇게. 그래서 공이 들어갔을 때 살짝만 오므려도 딱 고정될 수 있게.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. 공은 툭툭 들어옵니다. 지금 영상에도 보시면 느껴지시겠지만 펠트가 엄청나게 두껍습니다. 엄청나게 두껍고 이쪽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적당히 뚱뚱한 말랑말랑한 타입의 펠트여서 뭐 이렇게 딱 각을 잡아놓고 이렇게 하는 느낌보다는 이 느낌 그대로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공은 이 두꺼운 아랫 이술 때문에 탁탁 걸립니다. 그래서 아마 생각보다 쓰기 편한 공 잘 잡히는 미트로 쓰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사이즈도 딱 좋고 강도도 딱 편하게 딱 그 정도 느낌, 정말 쓰기 좋은 그런 느낌의 스탠다드한 포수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딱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쪽도 공이 걸리고 이쪽도 잡히고 이쪽도 잡히고 이렇게 어느 부분으로 공이 온다 그래도 잡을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했고, 이제 요걸 사용할 친구가 워낙 빠른 공을 많이 받는다고 해서 글러브에 힘을 빼지 않는 상태에서 탄탄한 상태에서 움직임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작업했습니다. 아마 몇 번 캐치볼 해보면 감 잡고 쓰기 좋은 미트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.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등에는 하타케야마의 로고가 딱 들어가 있고요. 쉘라무브 타입의 손등, 그리고 바닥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상당히 빵빵한 펠트 탓에 공 잡을 때 좀 더 안정적으로 꽉꽉 꽉꽉 들어오는 느낌이고요. 잡아보시면 그 느낌이 뭔지 아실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오면 안 빠질 것 같은 꽉 무는 그런 느낌. 그리고 움직임은 이렇습니다. 그래서 공은 가볍게 던져도 툭툭 들어오고요. 아마 빠른 공 받으면 더 잘 잡힐 거라고 생각됩니다. 포구음도 좋고 묵직하면서 튼튼한 느낌이 드는 포수미트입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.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몇 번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편하게 튼튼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포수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하타케야마 YA-M 팔 쉘라무브 타입의 포수미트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